중국은 예로부터 대한민국과 인접한 국가로 역사, 문화의 교류가 많았던 나라입니다. 그런 중국이 내륙의 통일을 바탕으로 이제 세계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과연 그들의 전략은 무엇이고 주변국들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앞으로 전개될 양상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리의 힘의 저자 팀 마셜은 미국이 초강대국이 될 수 있었던 이유가 태평양과 대서양이라는 두 개의 바다를 접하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반면 중국은 미국과 달리 영토의 한쪽 면만 태평양으로 진출할 수 있어서 향후 제국으로 발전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그나마도 대만과 한반도에 의해서 막혀있고 한반도를 넘어서는 일본 열도가 막고 있는 이중차폐에 갇혀 있다는 것입니다. 제국이 되기 위해서는 넓은 공간 확보가 필수이고 공간은 자산인데요. 또 그 자산을 이용해서 부를 축적할 수 있고 부가 축적되어야 제국이 형성되는 거죠. 그런 이유에서 페르시아 제국의 다리우스 왕은 왕의 길이라는 도로를 뚫고 파발마를 이용할 수 있게 했었는데요. 로마 제국도 도로망 건설에 공을 들였습니다. 그리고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는 말은 먼 지역의 세금이 로마로 이송되고 로마 제국 군대가 어디든 빠르게 갈 수 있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로마를 따라서 미국은 제일 먼저 고속도로망을 구축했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이보다 늦은 천구백팔십팔 년에 상하이시에서 대통한 호가 고속도로를 만들었는데요. 그 후 베이징과 허베이성의 스자좡을 연결하는 징시 고속공로가 개통했지만 이후 천구백구십삼 년까지 건설된 고속도로는 거의 없었습니다. 레이엔진 리니시 고속도로 사업 발전센터장은 천구백구십 년대에 부자가 되려면 길부터 깔아야 한다는 말이 중국 전체에 파다했다고 전했는데요. 미국과 같은 맥락의 말인 듯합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 마침내 베이징과 상하이를 잇는 고속도로가 개통됨으로써 리니시에도 고속도로가 뚫렸습니다. 지난 이십여 년 동안 리니시에는 베이징, 상하이, 칭다오란저우 등 일곱 개 고속도로가 생겨났고 산둥성 내에서 고속도로 통행거리가 가장 긴 도시로 거듭났습니다. 한편 대한민국의 도로 사업은 일제강점기 당시 국토의 균형적인 발전이나 국민생활 편익 증진과는 거리가 먼 침략 및 수탈을 위해 시도된 것이었는데요. 단지 예전에는 볼 수 없었던 자동차를 수용하는 도로를 건설했다는 데서 그 의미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도로의 조사, 설계의 시공, 감리를 감당해낼 기술 인력의 필요성을 절감하고 선진 기술 도입을 위해 미국, 서독 등의 기술자를 파견해 기술 훈련을 받도록 하면서 우리나라 도로 건설을 위하여 끊임없는 노력을 하였습니다. 현재는 고속도로의 개통으로 획기적인 전환점이 되었을 뿐 아니라 산업의 생산성 증대와 국민 생활 향상이 고속으로 이어져 사회 안정과 복지를 누릴 수 있는 선진국으로 도약하는 발판이 됐죠. 하지만 시대가 변한 만큼 현대에는 고속도로 대신 초고속 인터넷망이 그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더 빠른 인터넷망은 더 큰 인터넷 가상 공간을 구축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대한민국은 국토는 좁지만 초고속 인터넷망 덕분에 더 많은 공간을 가지게 되었고 덕분에 지 십이 규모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이 같은 결과는 세계에서도 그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일로 정보화에 관한 한 한국에서 성공하면 세계 시장에서도 통한다는 인식이 전 세계로 확산되면서 한국이 정보산업의 리트머스 시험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미국과 중국의 대결을 공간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중국은 앞으로도 한동안 미국을 추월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바다로의 진출도 어렵지만 인터넷 공간으로의 진출과 확장의 한계가 많은데요. 우선 중국이 정치적 이유로 실행하는 인터넷 검열은 인터넷 공간의 무한 확장성을 제약하고 있습니다. 매해 많은 외국인들이 유학, 여행, 사업 등 다양한 목적을 가지고 중국으로 가는데요. 그런 외국인들이 중국에 체류하는 동안 꼭 설치해가는 어플이 있습니다. 바로 인터넷 우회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브이피엔입니다. 중국에서 구글, 유튜브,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심지어 네이버 블로그까지 인터넷 플랫폼들을 자유롭게 사용하지 못해서인데요. 이런 중국 정부의 검열은 외국 인터넷 플랫폼들만 있는 것이 아니며 자국의 문화 콘텐츠에 대한 검열도 있습니다. 매번 검열 조건이 바뀌고 강하다 보니 중국인들도 많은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브이피엔 봉쇄를 위시한 중국의 인터넷 통제 조치는 중국에 진출한 외국 기업, 중국의 글로벌 기업, 학술 연구기관들로부터 중국의 인터넷 고립을 초래할 것이라는 지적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가뜩이나 통제돼 있는 중국의 사이버 공간이 중국 당국의 브이피엔 차단 조치로 외부와 연결될 수 있는 마지막 통로까지 봉쇄되며 더욱 위축될 것이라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이러한 어려움은 언어에서도 오고 있습니다. 현재 인터넷 정보의 상당 부분은 영어로 되어 있으며 인터넷 조사기관 더블유 쓰리 텍스에 의하면 전 세계 인터넷에서 영어가 차지하는 비율은 오십구 점 구 퍼센트에 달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중국어는 인구는 많지만 중국어로 된 인터넷 자료는 부족하며 그만큼 중국의 정보 영토는 좁은 거죠. 또한 중국어의 문자체계도 불리합니다. 천구백삼십 년대에 중국의 대표 지성인인 루쉰은 한자가 사라지지 않으면 중국은 반드시 망한다라는 심한 말을 할 정도로 표의문자의 한계를 인지하고 표음문자의 도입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한글이나 영어 알파벳은 발음을 기록하는 표음문자이고 중국의 한자는 표의문자입니다. 표의문자는 타이핑을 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소리에 의거해 타이핑을 하고 제시되는 여러 글자 중에서 골라야 하는 번거로운 과정이 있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중국도 자신의 문자를 표음화하려 시도 중이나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단편적으로 현재 중국의 성인 문맹자는 일억 사천오백만 명으로 전 세계 문맹 인구의 약 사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당국 조사에 따르면 중국의 문맹자는 구십 퍼센트가 농촌에 살며 노년층과 여성의 문맹 비율이 월등히 높았습니다. 중국 내각에서도 문맹 퇴치 운동이 시급하다고 보고 있는데요.
중국의 십팔 세 이상 인구를 기준으로 한 문맹률은 약 십칠 퍼센트, 오십 년대 초의 팔십 퍼센트에 비하면 크게 개선됐으나 여전히 세계적으로 높은 수치입니다. 중국의 문맹자가 많은 이유는 어려운 한자를 깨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으로 간체자 사용과 복잡한 한자가 크게 간소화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상당수가 문자 해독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중국은 그동안 이십에서 오십 대의 청장년층 문맹자를 매년 사백만 명씩 줄여나가는 정책을 실시해 상당한 효과를 봤는데요. 그러나 문맹 퇴치 교육을 받고 일단 문맹에서 벗어난 사람들 중 적지 않은 수가 다시 문맹 상태로 되돌아가는 복맹 현상이 나타나 퇴치 전망을 어둡게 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대부분의 문맹자가 산간지구, 빈곤지구, 소수민족지구 등지에 산재하고 있는 데다 이동 범위가 넓어 문맹 퇴치 작업을 어렵게 하고 있죠. 이에 비해 대한민국이 스마트폰으로 문자나 카톡을 보내기 쉬운 이유는 세종대왕이 만드신 전 세계에서 가장 효율적인 표음문자 한글 덕분이죠. 한글은 실용적일 뿐만 아니라 세계 각지 전문가들이 그 과학성을 인정한 문자인데요. 훈민정음은 천사백사십육 년에 반포된 조선의 문자이며 훗날 일제강점기에 한글학자 주시경 선생이 한글이라는 이름으로 문법을 비롯한 전반적인 부분을 정리했습니다. 한글은 과학적이면서도 실용성을 극대화한 문자로 한글의 전신인 훈민정음은 중국의 한자로는 소통이 원활하지 못한 백성들을 위해 누구나 배우고 쓰기 쉽게 만들었는데요. 컴퓨터가 일상화된 지금도 한글은 사용하기에 매우 효율적입니다. 컴퓨터로 글자를 입력할 때 로마자로의 변환 과정을 거쳐야 하는 중국어와 달리 한글은 문자 하나가 하나의 소리값을 지니고 있어 사용이 쉽고 빠릅니다. 이는 과학적 원리로 인해 학습이 보다 쉽고 실용성이 증폭되는 최초의 문자라 볼 수 있겠습니다. 한편 중국은 바다로 진출도 쉽지 않고 인터넷 공간으로의 확장도 쉽지 않자 결국 우주로 향했습니다. 중국은 하늘 궁전이라는 뜻의 텐궁 우주정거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에는 무인 탐사선 창어 사 호가 인류 최초로 달의 뒷면에 착륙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인류 최초로 달기지를 건립하고 유인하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있고 매년 사월 이십사일을 우주의 날로 제정하고 있죠. 그렇다면 우주 공간을 이용하면 중국은 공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공간의 세계사 저자 미야자키 마사카스는 나는 세계사를 양분할 때 기준점을 지도를 펼쳤을 때 지도 가운데에 육지가 그려져 있느냐 바다가 그려져 있느냐로 나눈다고 말하였는데요. 인류 역사는 바다를 사용하기 전과 후로 나뉠 정도로 바다라는 공간은 인류 발전과 진화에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바다에 나가면 바람이라는 자연 에너지를 이용해서 넓은 공간을 마음껏 사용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 바다는 육지보다 이동할 때 마찰이 적어서 육지보다 더 높은 에너지 효율로 공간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인터넷 공간이 인류 발전에 도움이 된 것도 적은 에너지로 넓은 공간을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주는 다릅니다.
실제 우주 공간을 이용하려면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한데요. 우주에 나가려면 중력을 거슬러 올라가고 내려와야 되므로 막대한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현재 우주 공간을 가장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은 인공위성 정도인데요. 한번 궤도에 띄우고 계속 돌게 하면 추가적인 에너지 소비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높은 에너지 소비성 때문에 우주 공간은 중국의 공간 문제를 해결해주지는 못할 것 같으며 아직 중국은 미국과 경쟁에서 이기려면 넘어야 할 산이 많아 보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